어쩌다.
무슨 색? 아, 핑크색? 응. 축하하세요.
네.
<laughs> 치카 치카 해야지. 삐, 삐, 안 돼요. 이렇게 하면 공 하면 아! 이런단 말이야. 알았지? 조심해야 돼.
네.
손 넣어야 돼요?
아니.
안 돼. 그치, 안 되지. 안 돼. 알았지? 맛있게 드세요.
그리고
네. 빵은 간식으로 먹자, 오늘. 음. 포크콕. 엄마 이따가 자두 줄게.
니니니 니니니니니
시은아. 이따가, 이따가. 천천히 먹어, 시은아. 천천히. 천천히. 그렇지. 맛있지? 음, 천천히. 다 넣어봐.
더 큰 목소리로 맛있게 먹어 우리 공주.
에이.
쟤네도 뺏기지 않게 슈퍼 가서 먹어.
신이 우유 먹을 거야? 우유 먹고 싶어요?
네.
네.
그래도 우리보다 더 많이 띄워주는데.
아빠도 조금.
아빠 좀 띄워주세요. 어, 고마워 시은아. 없는데? 없어. 어이구! 이거 봐. 아빠를 이만큼 사랑해요, 시은이가.
우와.
아빠 잘 먹을게, 시은.
우와.
고마워.
고마워.
어, 쟤 뺏어 먹는다. <laughs>
쟤 갔다, 쟤 갔다. 이채리!
니니니니니니니니.
그러니까 아빠 앉아서 먹자. 일로 와.
째째! 옳지.
그렇지.
신이랑 아빠랑 같이 갤 거야? 응.
점프. 예!
우와! 아!
<laughs> 이건 안 돼?
하나, 둘, 셋.
예!
우와!
아, 실패. 한 번 더 도전해볼까? 한 번 더 도전, 그래.
우와!
짠! 아빠 손잡고.
하나, 둘, 아!
아! 올라갈 거야? 올라가서 점프할 거야?
점프, 점프.
으아! 아!
아!
한 번 더! 아!
아!
아, 예! 으아!
맛있게 먹어. 돌려. 그렇지. 그렇지. 한 입 먹고. 돌려, 돌려. <laughs> 신아, 빵 누가 사주셨어?
해미.
할미가 사주셨어? 그랬구나. 당근. 맛있어요?
응.
네. 당근 아니야. 아, 이렇게 하고. 우와, 맛있겠다. 소스를 만들어 볼게요. 올리브오일을 한 이 정도만.
니, 아.
그 땅콩에 물 조금 섞어가지고 올리브유를 조금 더 섞었어요. 한번 먹어봐. 해. 어때? 맛있어? 핵. 맛있어?
네.
이렇게 쑥 뿌려. 어, 그렇지. 그렇지. 자, 이렇게 했어.
응.
어, 먹어. 어, 좋아. 응. 어, 이게 왜 안 잡혀? 어, 됐다, 됐다. 됐잖아.
먹어봐. 그렇지.
이렇게 말하면 안 되잖아요. 그쵸? 어필, 어필. 좋아해요. 몇 번 해봤어요.
하나, 둘, 셋, 넷. 시작! 신이 까꿍! <laughs> 꼬꼬꼬꼬. 좋아. 우리 나비 한번 만들어 볼까? 어, 빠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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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끔. 오, 뻐끔뻐끔이야? 오, 문질문질. 아, 나비 따라가는 거. 꼭꼭꼭꼭. 나비.
엄마, 안 돼.
어, 나비 만들어.
엄마, 아버지.
자, 맛있게 먹어요. 슈.
음,
뜨거워. <laughs> 꼭꼭 씹어야지, 신아. 꼭꼭, 꼭꼭. 뭐, 너 뭐 먹고 있니?
빠, 개,
빵을 먹고 있어? 어디?
빠,
<laughs> 빵 사랑은 끝도 없어, 그지? 어떻게 먹었어?
냠냠냠냠,
아, 그렇게 냠냠냠냠 먹었어?
냠냠, 냠냠냠.
그렇게 먹었구나?
네.
짠.
음, 음.
내 일상이었어. 근데 이제 내가 더 괴로웠던 건 이 정도 수준으로.
자, 오늘은 무슨 색으로 할까?
음,
응? 어, 예, 연두색. 그렇지, 한 장. 한 장 꺼냈어? 자, 자, 갔다 오세요. 에이구, 왜 먹어? 옥수수. 뱉으세요. 넣으세요.
엄마, 음, 빠, 음, 음, 빠,
음. 오, 잘하네.
빠빠,
바이바이. 아이고, 기다려봐.
아,
오, 이제 참을 줄 아나요?
네.
음, 오. <laughs> 자두 요거트 완성.
시은이 공주 하원했어요?
예.
네.
예.
네. 짜자잔. 와.
음.
콩이 있네. 시은이 좋아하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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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응? <laughs> 뭐라고?
아.
어? 이거 뭐야, 시은아?
바.
응. 밥에 뭐가 들었어? 호박이랑 맛있게 먹어요. 먹어, 시은? 아, 더워. 아이, 시원해. 바람. 어이구, 맛있어. 포크로 먹어야지. 응, 취나물도 먹어봐. 옳지, 옳지. 응. 무슨 맛이지? 응? 암냠냠냠 먹어야지. 에이, 암냠냠냠 해봐.
이, 이런
아니야? <laughs> 한번 먹어봐.
아니, 아니다.
아니야? 한번 먹어봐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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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야. 너무 많아.
마마.
어, 많아. 조금만, 조금씩. 그렇지. <laughs> 맞아. 자도 맛있어요? 이제 마지막이야? 마지막! 음, 뭐 어떻게 먹어?
음, 냠냠냠냠.
암냠냠냠. <laughs> 암냠냠냠 먹어?
네.
어, 맞아. 암냠냠냠냠냠 먹네.
옳지. 냠냠냠냠. 어. 싫어. 근데 거기 의자가 아닌데. <laughs> 변기통인데. 어? 어, 맞아. 물고기도 있고. 어, 물고기. 팔딱팔딱 물고기도 있고. 어, 또 여우는 어디 있어? 그렇지, 여우. 여우 어떻게 울지? 아우. 다람쥐야. 다람쥐 어딨니?
엄마, 엄마.
아, 멍멍. 또. 아, 꿀꿀. 끼끼 원숭이.
빵.
어, 빠방.
아니야.
아이 매워야, 아이 매워.
네. 엄마, 엄마, 엄마.
응. 톡. <laughs> 넣어줄게요.
응. 엄마, 엄마, 엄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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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여기다가 얼음을 이렇게 넣어서 얼른 식혀줄게요.
네.
네. 시은아, 생선죽. 생선죽. 야, 흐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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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흐른다. 은 바나나 요거트.
없다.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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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엄마가 긁어주면 이만큼 긁을 수 있거든요. 그쵸?
응?
응. 밥 가져와서 또 먹어. 응? 하나, 둘, 오샤. 됐다. 없다. 없다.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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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오, 잘 올라와요.
찌찌꼬 해줘, 신아. 신아, 찌찌꼬.
응. 응.
아.
어. 아빠 이제 금방 나가서 줄게. 잠깐만, 제일 부럭하고 나갈게.
어, 무르?
모두들 여기 앉으세요. 앉으세요. 기다려. 앉아. 앉아. 아, 이거 이름이 뭐라고?
빵.
<laughs>
쿵쿵 따.
고구마.
뭐라고 그거?
빵.
앉아. 어, 옳지. 앉아서 먹어. 네네네네네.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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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디디디. 아! 신이.
뒤로
아! 신이 헉!
시. 호! 아빠랑 같이.
네네네. 옳지. 키티 꺼내보세요.
옳지. 우와. 아빠 신겨줄게. 다시 발 쏙 넣어볼까요?
쏙.
쏙.
좋아.
으예.
<laughs> 다녀오겠습니다.
배꺼스 다녀오겠습니다. 엄마. <laughs> 엄마 사랑해요.
사랑해요. 앉아서 안녕.
그러니까 민망한 거지.
우리 이제 고양이랑 어, 거북이 보러 갈 건데 시은이도 같이 갈 거예요? 네.
아빠,
아빠도 가고 또 엄마도 가고.
엄마,
안녕.
안녕.
안녕. 와, 여기 운동하고 있네.
음,
음. 안녕. 어떻게 해줄 거야, 시은아?
지, 이지, 예,
응? 어, 애기야? 맞아, 여기 아기, 아기가 있네.
예,
아기 기니피그.
음, 아까,
아우. 이리 와, 그래. 이리 와.
어떠네,
이리 와. 코 자고, 그지? 코 자고 있어요? 어떻게 자고 있어? 코.
안녕, 안녕. 음, 그래, 아, 그래.
아, 그렇게 하고 있어? 어머. <laughs>
어머, 어머.
점프. 점프. 까꿍. 신아 이거 봐. 예. 신아, 엄마가 잡아줄게.
엄마, 아빠, 아빠,
어. 아니야, 엄마 잡아줄게. 어.
오늘 아빠가 잡아줄게, 씨.
진짜. 뭐야?
어, 목에 다 내려야 쓰시나, 아빠는.
신아, 엄마 잡아줄게, 엄마가.
아빠, 아빠.
아니야, 엄마 잡아줄게. 엄마, 아빠, 힘- 아빠 힘들어.
아니, 아니, 아빠 해줄게, 공주. 그래, 아빠 잡아, 잡아. 어, 공주 아빠 손 아빠. 그래, 그래, 괜찮아, 괜찮아.
없다.
없다.
네.
다 먹었어.
네.
하야, 어, 그거 맛있어? 넌 왜 왔어? 넌 왜 왔어?